사진 찍기.
아니, 동영상이라고.
자, 여기는 지금 해저 터널입니다. 보령 해저 터널에 지금 도착했고요. 예, 여기는 시속 칠십 킬로미터로 달리는 곳입니다. 그냥 발을 엑셀레이터를 처음에 들어갈 적에는 경사도가 있다 보니까 어, 엑셀레이터를 안 밟아도, 엑셀을 안 밟아도 그냥 자동으로 내려갑니다. 예, 여기서부터는 바닥까지 찍었기 때문에 수평 구간입니다. 수평 구간에서는 약간 악셀레이터를 밟아줘야 됩니다. 여기 통과하는 시간은 약 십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지금은 평일날이라 차량들이 없어요. 그때 주말에 되면 차가 꽉 찬다고 합니다.
제대로 찍어. 줌으로 너 이렇게
예, 참
이런 거지.
개통하고 저도 여기 처음 방문하는데, 아, 여기가 사실 터널 위쪽이 바다로 돼 있는데 이게 사실 보이면 참 좋은데 그렇게 될 수는 없죠. 이게 암반을 뚫어서 만든 터널이기 때문에 안전성은 보장됐다고 합니다. 어, 해저니까 바닷속 밑에서, 바닷속 바닥에서부터 약 칠십, 팔십 미터까지 더 내려갔다고 하니까 상당히 깊은, 어, 그런 해저 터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 보면은 속도가 바로바로 나오죠.
야, 제대로 찍어.
칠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유지해야 되는 거고요.
뭐야. 왜 제대로 올려서 찍어. 응, 파랗게.
이렇게 저도 이제 해저 터널이라는 것을 한번 봐보게 되네요. 오늘은 이제 가족들과 같이 어, 도조 해수욕장이라는 곳을 갈 겁니다. 도조 해수욕장.
저도.
저, 아, 저두 해, 해수욕장이네요. 저두 해수욕장을 찍고, 어, 서울에서 오시는 분들은 저두 해수욕장을 찍고 오시면 이 터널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아, 꺼져.
네, 통과하시고 근처에 여기 해수욕장에서 바다 구경 좀 하시고 바로 이제 우리 전, 아, 전복이 아니라 저 뭐야, 굴을 자르는 첨, 천북 굴단지라는 곳이 있습니다.
굴, 부, 굴단.
천북 굴단지를 좀 이따가 갈 건데 거기서 다 맛있는 이제 점심을 먹을 거예요.
전복.
예, 뭐 한 삼만 원, 뭐 오만 원 이렇게 있는데 십만 원대 있는데 한 오만 원 정도만 되면
십만 원.
십만 원짜리.
어, 한 세 식구, 네 식구 정도는 뭐 어, 나름 넉넉하게 먹을 수 있다고 하는데 실제로 한번 먹어보려고 합니다. 얼마나 맛있고 좋은지를 아실 거고요. 일단 조도 통과를 계속 통과할 거고요. 어, 영상은 조도 통화, 통, 터널을 이제 저, 저두 해수욕장 가기 전까지 이 터널을 보령 해, 어, 해저 터널을 통과할 때까지는 음, 계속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차피 이제 어, 뭐 간접적으로라도 좀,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하고 이제 느껴보시라는 뜻에서 하는 거고, 지루하신 분들은 과감하게 끄셔도 됩니다.
해저 중점이야, 얘.
영상.
해저 종점, 아, 종점, 종점.
이제 해저 정점이 보입니다.
곧 있으면
드디어 곧 도착합니다.
네.
여기 터널이 생김으로써 원래는 약 구십 분 정도 돼야지만이 저희가 가보자는 그 해수욕장까지 구십 분에서 한 음, 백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하는데요. 요 터널이 생기면서 거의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면, 아, 도착을 한다고 하니까 상당히 획기적인 그런 어떤, 어, 터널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뉴스에도 많이 나왔는데 어떤 부분이냐면 아무래도 이제 섬으로 이제 새달통을 가다 보니까 그 섬에, 어, 외지 사람들이 와갖고 쓰레기며 온갖 잡스러운 것들을 버리고 가는 거죠. 사실은 이제 자기가 먹고 가-, 이제 사용한 것은 깨끗이 정리해서 가지고 와야 되는데 섬에서는 그걸 처리할 수가 없어요. 예, 드디어 해저통을 터널을 통과했습니다.
끝이요. 이제 끝이요.
예, 주변 사람들이 자꾸 뭐라 해서 할 수 없어서 끄게 됩니다. 예, 통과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약 삼백 미터 앞 저두 교차로에서 저도항 방면 오른쪽 방향입니다.
눈물을 머금고 영상을 끄겠습니다, 여러분.
저도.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현재 대천항구에 왔습니다. 대천항구 수산물 시장으로 지금 오늘은 방문을 했고요. 조금 이따 이제 해저터널로 갈 겁니다. 아, 저도 여기 처음 와보는데 잠시 이제 해저터널 통과하면서 볼 거고, 해저 통과를 통과하면은 저도 해수욕장이 있어요. 예, 저도 해수욕장을 찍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수산물 시장 쪽으로 들어왔는데 구경 왔는데 오늘은 평일날이라 사람들이 없습니다. 예. 예, 아니, 구경하는 게. 수산물 시장인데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만하세요. 아, 여기는 도조 해수욕장인데 지금 길이 완전히 외길이라 해수욕장이라 볼 수는 없고 아마 말만 해수욕장인 것 같습니다. 근데 아무도 사람들이 안 오다 보니까 경치는 너무도 좋네요. 아, 멋지죠? 오늘 가족들만 왔어요. 어, 구경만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무도 없는 도조 해수욕장. 근데 해수욕장인데 모래가 아주 곱네요. 여기는 길이 제대로 안 만들어져 있어 갖고 개발이 안 됐습니다. 해수욕장으로서는 진짜 참 좋은데 좀 아쉽네요. 너무 좋아요. 너무. 와, 끝없이 펴져진 백사장.
철 같은 거 조심하세요.
좋네요. 좋아요.
오빠 유리 있어?
아주 모래가 아주 그냥
야, 근데 돌은 있다?
굿입니다. 아들아, 손 한번 흔들어 줘야죠.
근데 이거 얼굴
그래요, 우리 아들. 우린 가족이니까 괜찮아요. 고발 안 할 거죠?
건데요?
하지 마세요. 대리 고발하지 마세요.
아흥.
그러면 그 대신 천 원은
천 원? 야, 벌써 내 회오리 감자를 사줬는데 천 원을 달라고? 야, 씨, 얼마짜리인데 이게.
그럼 제가 몬스터 안 했어요.
아, 이선아, 여기 근데 진짜 바닥이 시원해.
오! 오!
멋지다, 멋져.
근데 여기 바닥
바닷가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보령시에 있는 도조 해수욕장. 그런데 아무도 없는 해수욕장, 무인도 해수욕장입니다.
보이테.
여기는 물이 들어오면 워낙에 평평하고 수평해서 정말 해수욕으로 하기에는 참 좋은 곳입니다. 깊지도 않고 쑥 빠지는 그런 물도 아니기 때문에 수영하기에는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정말 이게 활성화가 된다 하면은 나쁘지 않은데 이게 원형으로 돼 있어서 정말 사람들이 올만한 곳이 못 돼요.
할아버지 어디까지 그래?
배가 있어? 자꾸 배가 더 크다.
와, 저거 저거 전쟁 아니야? 와, 저기 배를 봐봐.
야! 너 고래 잡는 배야. 야, 그래도 여기까지 날라오겠냐? 죽겠어?
응.
쫄. 아우, 발 시려워, 진짜.
신발 신어.
아, 신발 졌다 두고 왔단 말이야.
어때? 폭신폭신하고 좋지 않아?
아, 딱딱해, 뭔가.
어? 그렇구나.
들어가지 않아서 다행이야, 그나마.
자, 끝!
뭐야?